계속해서 잠언 18장 세 번째 시간을 이어갑니다. 오늘은 이제 10절 말씀 한 절 말씀으로 견고한 망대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본절의 말씀은 우리 신약에 와서 복음을 설명할 때에 복음을 한마디의 말씀으로 개념화시켜 주시는 아주 중요한 그 말씀이 바로 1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호와의 이름은 이라고 할 때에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의미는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은 이라는 그런 뜻을 갖죠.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은 어떻게 계시됐냐면 견고한 망대라고 이제 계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견고한 망대라고 하는 그 뜻은 전지전능하시고 뜻이 일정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계시되 완전한, 안전하고 완전한 하나님으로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견고한 망대, 복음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죠. 또 여기서 의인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다른 말로 이제 성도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별된 자, 익히 너무 잘 아시는 우리의 말씀이지만 주님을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의 의가 된 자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의인 그러죠. 하나님의 의가 된 자. 그래서 이 의는 나에게서 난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짐으로 은혜의 선물로 구성된 바로 하나님의 의인들, 그래서 의인 그런다 그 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라고 말할 때 이 안전함은 완전한 안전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은혜의 결과라고 하시는 말씀드린 겁니다. 이 말씀을 그런데 이제 몇 번이고 묵상을 해보다 보면 복음적인 측면에서 로마서 8장 26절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 하나님의 사랑이 떠오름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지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8장 26절 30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띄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사랑이 바로 이제 26절로서부터 이제 증언이 된 그런 말씀들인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안전함과 완전함이 온전히 이제 증언되는 그런 말씀들을 할 수 있죠. 26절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바로 이제 죄의 노예가 됐다 그렇죠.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우리의 연약함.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범죄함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육성들. 노예의 근성이죠. 죄가 노예가 되는 우리는 연약함에 묶여 있어서 사실상 기도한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의 기도는 스스로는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해도 구하는 것도 육신의 것만 구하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되면 잘 못 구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 그 자체를 우리가 할 수 없어 이를 긍휼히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도우시는 부분을 바로 26절에서 잘 써놨는데, 어떻게 도우시냐면 27절과 같이 도우신다라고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한 번만 읽어볼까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께서 친히 우리 안에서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예. 성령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고 하는 그분의 긍휼과 사랑으로 대신하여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 묵상할수록 너무나 완전하신 나에게 있어서 안전한 하나님을 선물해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28절과 같은 결과로 우리에게 은혜를 가져다 주십니다. 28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 말씀을 이제 29절 30절의 말씀 보면은 나의 의지로 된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이 아셨고 하나님이 정하셨고 또 부르셨고 그래서 의롭다 함을 주시고 또 그래서 영화로 영광으로 완전케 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한 선물과 그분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완전해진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아니하고 서툴고 또 불완전하여서 하나님 앞에 늘 완전하지 못할지라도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선을 이루는 쪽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성도의 견인이죠. 마치 고장난 자동차처럼 우리가 부족하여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자, 기도 자체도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성부, 성자, 성령의 열심과 사랑으로 긍휼하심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안전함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는 말이 이제 이렇게 말하죠. 보통 비록 우리는 불완전하여 늘 넘어지면서 땅을 바라보며 살지만 완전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당신의 품 안으로 수납하신다. 이 수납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앞뒤를 그냥 갖다 잘 정리해주는 그런 말씀이 되죠. 수납한다. 완전히 그냥 갖다 안아버린다는 뜻이에요. 수납한다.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은혜로 선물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를 안으시고 당신의 품 안에 수납해버렸다. 수납해버렸다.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그게 바로 이제 복음이죠. 복음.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수납해버린 완전한 상태를, 안전하고 완전한 상태를 이제 31절 이후로 보면은 성자와 성부의 사랑으로 이렇게 표현하면서 확정하여 증언해 주신 그런 말씀들이죠. 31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게 바로, 이 기록이 바로 완전함이고 안전함입니다. 예. 이 기록이 바로 완전함이고 안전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핵심이 그러죠. 예. 선언하는 골자의 증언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함과 안전함을 확증하는 말씀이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신데 누가 우리를 고발하겠습니까? 우리 안에서 정죄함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나의 부족함을 바라보기 위해서 거기에 묶이게 만든 세력들이 너무나 많지만, 연약함으로 인해 나 자신마저도 나 스스로를 그렇게 학대할 때가 많지만 그마저도 무익한 고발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납하셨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완전한 가운데 우리는 수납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보시며 간구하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정죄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완전한 사랑으로 받으셨는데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사랑을 증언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 사랑을 보게 되면요, 너무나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늘 우리가 인용하는 말씀인데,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8절 이후에 보게 되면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에 그러한 추상적인 부분까지도 의인화, 인격화 시켜가지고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완전함을 그렇게 증언하죠. 추상적인 부분이지 않습니까? 사망이 우리는 인격으로 보나요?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사망. 생명은 어떻습니까? 천사들은 어떻습니까? 권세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잖아요. 권세들을 천사나 권세들이라고 말할 때에 귀신, 사탄, 마귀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인격으로 우리는 보입니까? 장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것들인가요? 다 추상적인 겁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음도 그렇고 깊음도 그렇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 밖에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결단코 끊을 수가 없다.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다른 어떤 피조물이나. 그래서 숨쉬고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속에서 그 어떤 부분도 우리를 완전하신 견고한 망대가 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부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 잠언 18장 10절의 말씀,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우리의 살 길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완전함과 안전함은 오직 하나님께, 견고한 망대가 되신 분에게 늘 달려가는 삶, 이 삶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교훈의 말씀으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결론의 말씀을 이제 결론을 내본다라면, 이런 차원에서 너무나 완전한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에 묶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서는 이런저런 일들로 마음이 묶이고 생각이 묶이고 슬픔과 외로움과 연약함에 우리가 휩싸일 때가 있는데, 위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우리는 붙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혹시라도 죄가 있다면 회개하면 되는 겁니다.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거절하고 결단해 잘라내버리면 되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연약함을 묵상하는 것이 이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으므로 연약함을 혹시 오히려 도구 삼아서 안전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분 자체가 지금 우리 안에서 깊숙이 동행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의식적으로 우리가 항상 쳐서 소망 속에 나를 넘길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 부분에 로마서 8장 이제 3절 이후에 말씀하시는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이 말씀을 주시면서 영의 생각 속에 나를 항상 쳐서 넘긴다는 말이 소망으로 넘긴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고, 내가 나를 위로할 줄 알고, 내가 나를 말씀 위에 세울 줄 알고, 내가 나를 칭찬하고 격려하지 않게 되면 누가 나를 칭찬합니까? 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깨달을 때 이 사람들만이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완전하지 못하고 안전하지 못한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나 같은 무익한 것들 하나님께서 긍휼과 사랑으로 이렇게 완전한 가운데 두시고 내 영 깊숙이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늘 깨닫고 어떤 부분까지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이 계심으로 항상 소망 속에서 이렇게 긍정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안전하고 견고한 망대라고 하는 사실, 이 사실을 이제 인정하고 오늘도 기도 속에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돌아가시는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